십사 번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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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자, 직선. 오이씨, 뭐야, 왜 이래? 어? 자, 직선이 y축에 대칭 이동한 후 일 번 y축 대칭, 이 번 다시 직선 y는 x에 대칭 이동, 이게 이 번 직선이 두 원의 넓이를 동시에 이동. 야, 아까 <laughs> 원이 하나 있든 두 개 있든, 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원이 하나 여기 있고 하나 여기 있는데 동시에 이등분 하려면 여기 여기 두 원의 중심을 관통한다, 이러면 되잖아. 맞아요. 이게 삼 번. 이렇게 해서 한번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이 그림을 가지고서 어떻게 이용되는지. 첫 번째. 첫 번째는 일단 요 식을 한번 쓸게. 자, 식 다시 한번 쓴다. 자, 마이너스 x 빼기 이와이 더하기 삼 이퀄 영이라는 식이 있었어. 이 직선의 방정식이 있는데 일 번, 일 번 뭐 해야 돼? y축 대칭이야. 아하, 이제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한다 정도는 알죠? 자, x 대신에 마이너스 x 대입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와이 더하기 삼은 영이다. 이렇게 된 거야. 자, 이 번. 이 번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 더니 y는 x 대칭. 그러면 x 자리에는 y를 대입하시고 y 자리에 x를 대입하신다. 요거지? 자, 그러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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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x 자리에 요 y 자리에 각각 y를 대입하면, 그리고 여기는 x를 대입하면 요 식이 된다. 이게 이 번. 됐니? 요 직선이, 이 직선이 요 놈과 요 놈을 지난다야. 자, 그러면 자, 요거 요거 요 요 요 요 요 원의 중심이 뭐야? 이게 a, b네요. 자, 이 원의 중심이 뭐니? 여기 봐. 요게 영 되는 값이니까 잘 들어. 이게 영 되는 x값 불러. a 빼기 이, 뭐야? 이 b를 이 점을 이 점을 지난다야. 지나면 뭐 한다야? 대입한다야. 근데 대입할 게 몇 개 있어? 두 개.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는 누굴 대입해? a, b를 대입해. 자, 그러면 식이 어떻게 돼? 불러! 마이너스 b 더하기, 어휴, 빼기 이에이 더하기 삼은 영. 하나씩이 나오고요. 자, 두 번째는 뭐를 대입하니? A 빼기 이, 이비니까 나 지금 잘 대입하고 있니? 자, 요게 x자리에 요걸 대입해. x자리에 y자리에는 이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a 빼기 이 더하기 삼은 영. 요거 두 개 연립하면 a값 b값 나올까 안 나올까? 나오지? 설마 이것도 해줘? 해줘. <laughs> 자, 자, 해줘. 해준다. 자, 요 녀석을 이쪽으로 넘기면 이에이 플러스 b는 삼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얘도 한번 전개해 볼게. 우쉬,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사 더하기 삼이니까 칠은 영. 그래서 어떻게 돼? 어떻게 돼? 이에이 쓱쓱 더하기 이비는 칠 이렇게 나오지? 자, 여기서 여기를 뭐 하면 돼? 뭐 한다? 뺀다. 그래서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사. 그래서 b는 얼마야? 사. b가 사야. b가 사야. 그러면 a는 얼마겠어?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둘이 더하면 이분의 칠 이렇게 나오겠다. 혹시 틀리면 너희가 알아서 계산을 어, 해줘. 자, 그 다음 문제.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십사 킬로미터 떨어진 직선도로 위에 어디 있냐? 그림이 없어. 아이씨, 그림이 여기서 여기까지만 나왔어. 그냥 어 그냥 연기만, 하늘에 연기만 피어나네. 자, 선생님이 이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줄 테니까 여러분은 아마 여러분은 있을 거야. 그 책에 있죠? 한번 볼게. 자, 이게 무슨 문제냐? 오, 선생님 옛날 꿈이 화가였는데, 그죠? <clears throat> 화가였어, 진짜로. 근데 우리 수신이가 그림 그리고 있다? A, B. 아, 지난번에는 어, 전라남도 교육감상인 같았는데 이번에는 은상인 같았어. 뭐가 더 높은지는 모르겠어. 자, 어쨌든 여기가 이십사 킬로미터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여기가 도로야. 그 다음 이게 A, B가 여기가 있고 C가 어디 있냐면 C가 여기 있어. 여기가 C가 있고, 자, D가 어디 있냐면 D가 여기에 있어. 여기, 여기 D, 여기. 그래서 여기가 팔이라고 적혀 있고 여기가 얼마라고 적혀 있냐? 어, 사라고 적혀 있어. 사. 됐어. 이렇게 됐을 때, 자, 이제 가봅니다. A, B, C, D가 다 나왔으니까 여러분 따라갈 수 있겠어. 자, 아, 직선 도로 두 점 A, B에서 각각 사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떨어진, 자, 부품 공장 C, D가 있다. 자, 조립하는, 이거 부품 공장이야. 이건 부품. 그러니까 조립하려고 해. 그래서 어, 여기 어디인가 이제 P를 설치하려 하거든. 이 P를 여기 이제 갖고 와서 조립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 길이의 합이 최소값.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 여기 이제 길을 내려고 하는데 이 부품 공장에 이제 이게 C가 D가 부품이고 P가 조립이야. 이제 도로변에 지으려고 한다. 이 도로변에 여기다 이제 P를 지으려고 해. 거리의 합이 최소가 된다. 어, 이건 많이 했었잖아. 그쵸? 거리의 합이 최소가 된다. 자, 우리가 저 점과 좌표에서 어떤 얘기 했었냐면 이런 얘기 했었어. 즉, 여기 X축 위에 있고, 자, 어떤 두 점이 이렇게 있을 때 X축 위에 어떤 한 점을 찍어서 이것과 이거의 거리의 최소값이 되게끔 만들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 우리 어떤 일 했었어? 기억나니?
자, 두 점 중에 한 점을 무조건 이렇게 X축 대칭을 했단 말이야. 그쵸? X축 대칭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져? 봐봐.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았지. 그러면 이 길이 봐봐. 에이피 가, 가볼까? 선생님이? 자, 에이피 더하기 비피랑 요 에이피 대신에 선생님이 뭘 쓸 것 같아? 요거. 왜? 길이가 똑같으니까. 맞아요? 근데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이 직선거리가 최소잖아. 이렇게 가면 되지. 그러면 P가 여기가 아니라 P를 여기에다가 올려놓으면 되는 거지. 아시겠어? 그거랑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잖아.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한다? 공장 P의 위치를 구하여라. 아유씨. 그럼 어떻게 가냐? 이렇게 가보자. 요 사를 요 밑으로 그대로 대칭시킬게. 그러면 여기가 사면 이 길이도 얼마야? 사가 되지? 그 다음에 얘는 쭉 이렇게 있는 거야. 맞아요. 맞지? 맞지? 근데 얘들아, 지금 여기서 구하라는 건 뭐야? 구하라고 하는 거. 뭘까? 이 길이야? 길이 아니지. 뭘 구하래? 공장 P의 위치. 그러니까 A에서 얼만큼 또는 B에서 얼만큼 떨어졌다. 이렇게 말하래. 알겠어? 근데 한 가지 보자. 음흠, 음흠, 음흠. 요 삼각형 보여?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보여? 서로 뭐 할까? 서로 뭐 해? 닮음이지. 왜? 요 각, 요 각 같지? 그 다음에 이거 직각, 수직? 여기도 수직. 맞아요? 닮음, 에이에이 닮음. 맞아요. 자, 그러면 요 길이하고 대응변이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보이니? 어, 보여. 여기가 사일 때 얘가 팔이거든. 몇 대 몇이야? 일 대 이. 맞아요. 아하, 그러니까 이것 대 이것도 몇 대 몇일까? 그렇지, 일 대 이지. 다시 뭐라고요? 아, 요거, 요거 대 요 길이도 몇 대 몇이라고? 잘 안 보이나? 요 길이. 이것도 몇 대 몇이야? 일 대 이라고. 여기도 일 대 이. 맞아. 그러니까 일 대 이로 내분한 점이야. 일 대 이로 내분한 점. 우리 기억나? 일 대 이로 내분한 점. 야, 그러면 이십사를 일 대 이로 쪼개. 그러면 이거는 이 일에 해당하는 건 삼분의 일이잖아. 그러니까 이십사 곱하기 삼분의 일이야. 얼마야? 팔. 그러면 A 지점에서 얼마큼 떨어졌어? 팔 킬로미터 떨어졌다. A에서 팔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 이러면 되겠네. 오른쪽으로 떨어져 있다. 뭐 이렇게 쓸까? 아무튼 그렇게 되어진다. 최소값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P의 위치를 구하라는 거 주목하세요. 아시겠죠? 어, 선생님 화가 같아? 자, 그 다음. 유후, 이제 실력 기르기. 여러분 지금까지 기본을 잘 다져갔으면 이제 실력을 길러보자 이런 말이야. 쫄지 마시고 가봅시다. 선생님 잠시 음악을 틀고 왔어. 응? 음악이 없으면 삶이 무료하잖아.
지난 추억에 담기고파. 네, 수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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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업. 자, 십육 번 가봅니다. 자, 원이 나왔어요. 원을 원점에 대칭 이동한 후, 이게 일 번. 원점에 대칭, 원점에 대칭, 원을 원점에 대칭. 이 번. 다시 y는 x에 대칭 한 원. 이게 이 번. 됐어. 유후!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이게 삼 번. 자, 이렇게 나눠서 가면 문제가 복합된 게 아니라 하나씩 쪼개진 거야. 아, 너무 크다. 아, 소리가. 잠시 줄이고. 왜냐면 노랫소리가 커지면 내 목소리가 커지잖아. 그러면 여러분이 짜증날 거 아니야. 그쵸? 네. 선생님이 그걸 고려해서 자, 그런 거야. 자, 어쨌든 이 원을 살펴보니까, 자, 원이라는 건 특별한 점이 하나 있지 않니? 그 점이 누구야? 중심이야. 이 새끼를 구하면 구해서 움직이면 훨씬 더 편하다. 자, 봐. 이거 중심 구할 수 있어 없어? 딱 보니까 여기 이 x에 관한 요걸만 딱 보고, 아, 중심이 뭐다? 일단 마이너스 이 이렇게 갈 수 있어야 돼. 자, y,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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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중심이? 아, 마이너스 이, 영입니다. 이렇게 된 거야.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그리고 반지름이 얼마다? 이렇게 말하면 큰일 난다. 알겠어요? 반지름은 얼마야? 반지름은 삼입니다. 아시겠어? 이거 해보시면 돼. 자, 어찌됐든 이걸 가지고 이제 놀아봐. 자, 일 번. 뭐 하니? 한번 놀아봅시다. 뭐야? 원점의 대칭. 야, 이걸 원점에 대칭시켜. 그럼 어떻게 된다고? 원점 대칭시키면 슥슥슥슥 슥슥슥슥 어떻게 돼? 자, 중심이 어떻게 바뀌어? 중심이 X, Y의 부호가 다 바뀐다 그랬지. 그러니까 뭐야? 중심이 이, 영 이렇게. 반지름은 참 대칭 이동하면 반지름 안 바뀌는 거 알지? 자, 그 다음 y는 x의 대칭. 그러면 중심이 어떻게 돼? 이 번이다. 자, y는 x 대칭 해야 돼. 그럼 뭐야? 중심이 x랑 y랑 바뀐 다음에 그러면 중심이 영, 이가 되고 반지름 바뀌어 안 바뀌어? 삼. 맞아요? 그럼 이걸 보고 원의 방정식으로 쓰면 되는 거야. 써봐. 불러. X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이의 제곱은 삼의 제곱. 이해가? 삼의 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 번까지 끝난 거야. 이 번까지. 이제 삼 번으로 갑니다. 자, 봐. X축과 만난다. 얘들아, X축과 만나는 걸 우리가 뭐라 하는지 아니? 자, 삼 번. 이 번 했어. 자, 이제 삼 번으로 넘어가. X축과 만나. 이게 뭐야? X축과 만난다?
생각해봐. 이렇게 야, 이거 X축과 만나는 거 여기 있잖아. X축과 만나는 거 여기 있잖아. 원도 X축과 만나면 뭐 여기 있잖아. 그치? Y값이 전부 다 영이다 이 말이야. 이거 특징들이. 아, 이 새끼도 Y가 영이고요. Y가 영인 점이고요. 이 새끼조차도 Y가 영인 점이네. 아시겠어? 그럼 Y에다 뭘 대입해? 여기다 영을 대입하는 거지. 이해가? 자, 그렇다면 가보자. X제곱 플러스 사는 구. 따라서 X제곱은 얼마야? 오가 되니까 X는 얼마? 루트 오. 이렇게 나왔어. 자, 그러면 에이비가, 여기가 에이비가 이렇게 주어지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오, 여기가 루트 오 이렇게 된대요. 이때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래. 길이는 무조건 오른쪽에서 왼쪽 빼보러 뺐어잉? 그러면 루트 오에서 요걸 뺐단 말이야. 그럼 얼마야? 당연히 이 루트 오가 되겠지. 오케이.